사랑하고 존경하는 김제시민 여러분, 검산 금구 백구 용지 마산고구 김승일 의원입니다. 먼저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의장님을 비롯하여 이 자리에 함께하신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19 팬데믹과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 시민분들을 비롯하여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 농업인들 누구나 할 거 없이 전체가 경제 인플레이션으로 고통받는 상황에 대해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 민선 8기 김제시장으로 취임하신 정성주 시장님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김제시 발전을 위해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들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5분 발언을 통해 생활밀착형 국민체육센터 장애인과 일반인들이 같이 참여하는 기초자치단위 장애인 국민체육센터인 반다비 체육센터 건립과 관련하여 정책 제언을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22년도 6월 기준 김제시 80,861명 장애인 인구는 6월 기준 9,255명으로 전체 인구 대비 11.5%를 차지하고 있으며 65세 이상 고령 인구는 27,030여 명으로 전체 인구수 대비 33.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제시는 전국 고령 인구의 평균인 17.5%보다 월등히 높을 뿐만 아니라 전라북도 평균 22.6%보다도 상당히 높은 33.4%이며 이는 김제시가 타 시군보다 장애인 인구와 65세 이상 고령 인구가 많이 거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김제시는 타 시군보다 빠르게 초고령화 시대에 진입하였으며 인구수 대비 33.4%라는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지난 민선 7기 때 장애인과 고령인들에 대한 신규 정책이 부재하였으며 지원도 미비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민선 8기에 들어선 현재까지 장애인과 고령인들에 대한 정책과 공약, 지원 사업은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형식적이고 미비한 수준에 그치고 있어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오늘 집행부의 장애인과 고령자, 지역 주민들을 위한 정책 제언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0조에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라고 명시되어 있으며 헌법 제11조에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받지 아니한다라고 규정해 놓고 있지만 우리 사회에서 장애인과 고령자에 대한 행복추구권과 차별은 여전히 존재한다고 본 의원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 의원은 문화관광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생활밀착형 국민체육센터인 반다비 체육센터 건립과 관련하여 정책 제언을 하고자 합니다.
2015년에 제정된 생활체육진흥법에 따라 국민의 건강증진과 여가 선용 및 복지 향상을 위해 생활체육에 차별 없이 누구나 평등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명시되어 있지만 반다비 체육센터는 현실적으로 장애인과 고령자의 경우 신체적, 경제적, 환경적 요인 등으로 생활체육 참여에 많은 제약을 느끼고 있는 현실을 인지하여 국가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으로서 한국스포츠정책과학원인 이동철 연구위원은 반다비 체육센터는 장애인이나 비장애인들이 생활권 내에서 함께 언제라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공스포츠 공간임과 동시에 지역 주민들의 생활체육 참여 및 지역사회 교류를 증진할 수 있도록 스포츠 복지 인프라의 역할을 할 것이라고 보고한 바 있습니다. 반다비 체육센터는 단순히 장애인과 고령자를 위한 체육센터 건립만은 아닌 지역 주민이 함께 참여하는 생활 밀착형 체육센터로 지역사회 교류의 장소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날 장애를 둘러싼 문제 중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는 장애를 그 자체로 보지 않고 편견과 차별로 인한 사회적으로 해석하거나 도덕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로 나타나고 있으며 고령자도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반다비 체육센터를 통해 차별과 편견을 없애고 장애인과 고령자들이 함께 소통하면서 어울리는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는 체육과 문화의 지역 공동체 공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반다비 체육센터는 체육관형, 수영장형, 종목 특화형으로 구분되며 국가에서 최대 40억까지 지원이 받아 건립하는 사업으로 단순한 체육센터 건립이 아니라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생활 밀착형 국민체육센터라는 것을 재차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라북도 내 반다비 체육센터 건립 현황을 살펴보면 부안, 익산, 전주, 완주, 진안, 임실 등에서 반다비 체육센터 사업을 신청하여 6개의 지자체가 7곳의 사업에 선정되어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익산은 수중운동실을 갖춘 체육관, 부안은 수중운동실을 갖춘 체육관 한 곳과 체육센터 내 볼링장과 로컬푸드 직매장을 설치하여 운영할 수 있는 한 곳, 이렇게 두 곳이 선정되어 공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전주는 반다비 체육센터 내 도서관 기능이 있는 체육센터, 완주, 진안, 임실은 체육센터 등 전라북도에만 7곳이 선정되어 각 40억의 지원을 받아 생활 밀착형 반다비 체육센터를 공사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지만 장애인과 고령자들이 타 지자체보다 월등히 많은 김제시는 이런 사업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에 정책 제안을 드리는 것입니다. 특히 장애인들은 비만과 질병, 고혈압과 당뇨 등 많은 질병에 노출되기 쉬우며 고령자들도 운동량이 부족하고 지역사회와 단절된 생활로 질병 및 외로움과 고독사 위험에 노출되어 법으로 규정하여 지자체에서 고독사 예방 대책에 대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김제시에서는 생활 밀착형 체육센터가 없어 장애인들과 고령자는 물론이고 혼자 생활하고 계시는 독거노인분들이 많아 주민과 단절된 생활을 하는 노인 인구가 많다는 문제점이 있지만 집행부에서는 생활 밀착형 체육센터와 같은 정책 개발이 부재한 것 같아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제시의 주민들과 가까운 지역 내 반다비 체육센터가 설치된다면 운동과 문화, 만남의 장소로 활용하고 또한 농업인들을 위한 로컬푸드 매장을 설치하여 농가 소득으로 이어지는 다목적 체육센터로 운영된다면 활기차고 생동감 넘치는 김제시가 될 수 있습니다. 향후 장애인과 고령자 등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정책 개발은 소멸되어가는 김제시를 살리고 사회적 정주 여건 개선은 곧 살기 좋은 김제시로 귀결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장님과 집행부에서는 본 의원의 정책 제언에 귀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근에 안타깝게도 코로나 팬데믹 이후 진정되었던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다시금 기승을 부릴 것이라는 보도와 감염자가 연일 빠르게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집행부에서는 변이 바이러스 확산과 관련하여 철저한 준비와 방역에 만전을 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